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투자. 여러분 뭐 요즘 주식 투자 뭐 한국에서는 많이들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어, 투기가 돼서는 안 되고 투자는 되면 되겠죠. 어, 그런데 인생 전체뿐만 아니라 영생을 위한, 그리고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그리고 내가 지도자라면은 어디에 가장 핵심적인 투자, 그리고 훈련시키고 교육시키고 또 준비시킬까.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어, 나는 어디에 투자를 할 것인가. 이제 이 부분을 제가 오늘 한번 진짜 말씀에 깨달음이 있으면은, 우리 이제 지금 십일월, 십이월 이제 연말로 가잖아요. 그러면은 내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한번 어, 우리가 헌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천이십 년인데 내년이 이천이십일 년이죠. 그러니까 일부터 시작하잖아요. 일부터 삼십 년을 하면은 이공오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의미를 생각하실 때 내 인생, 특별히 자녀들에게 내가 삼십 년을 투자한다, 준비한다, 교육한다. 그러면 뭘 할 것인가? 이거 한번 우리가 한 오늘 본문과 함께 한 한두 달을 정말 진지하게 묵상하시고 그렇게 헌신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제 나오는 그, 어, 인물은 유다의 네 번째 왕 여호사밧 왕입니다. 아버지가 아사였죠. 그런데 그가 행한 일을 오늘 본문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첫째는 보면은 이제 당연히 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사이에 보면은 그가 어, 공적 신앙, 즉 어, 왕으로서 해야 될 그런 일을 하죠. 국고성을 준비하고 또 군, 군대를 잘 정비하고, 이것은 어, 공격을 위했다기보다는 어, 세상 속에서 수비를 위한 이제 그런 부분이죠. 왕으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그런데 여기 본문 이제 어, 오 절까지 한 다음에 육 절을 보시면요. 육 절 한번 보시면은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자, 그가 전심으로 온 마음 다해서 여호와의 길을 걸어갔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개역 성경에는 여호와의 도를 걸어갔다. 이 도가 뭐죠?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 이 여호사밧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그가 이제 아버지 아사의 어떤 교육을 통해서 깨달은 게 있죠. 아, 하나님이 하, 함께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그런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리고 또 너무 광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본인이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르는 유일한 길이 뭘까요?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도, 여호와의 길을 그가 전심으로 걸어가니까 이제 군대를 무장을 시키고 국고성을 잘 정비를 하고 그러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이 하나님의 말씀과 이 산당들, 아세라 목상들은 완전히 다르구나. 산당들은 뭐죠? 아세라 목상은 뭐죠? 전부 다 인간의 욕심에 의한 가짜 신, 있지도 않은 신, 우상이죠. 그거는 욕심과 욕망의 인간의 자기 외적 표현화입니다. 그게 소위 말해서 우상이죠. 그 우상은 영생을 주지 못합니다. 참된 평안을 주지 못합니다. 완벽한 걸 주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말씀과 비교해 봤을 때는 소위 말해서 비교가 될 수가 없죠. 상대가 안 되죠. 뭐 저는 개인적으로 대학 시절에 철학을 공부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래저래 책을 읽으면서 딱 한 가지 제가 기억하는 것은, 딱 정말 붙잡는 것은요, 이 세상의 책은 딱 한 번, 한 권밖에 없다. 다른 책들은 다 부족하거나 연약하거나 인간의 생각의 책이다. 물론 읽으면 도움이 되지만, 그러나 성경을 기초로 한 책이 아닌 모든 책은 실은 그 속에는 연약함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영어로 뭐라 그러죠? The Bible, 이렇게 The Bible. 이 The Bible이란 말은 비블로스라는 말에서 나온 겁니다. 비블로스란 말은 책이란 뜻이에요. 근데 앞에 the가 붙으면 뭐죠? 유일한 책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참된 유일한 지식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토대로 한 어떤 소설이나 어떤 신학서적이나 그런 건 다 의미가 있죠. 근데 인간의 생각을 한 책은요, 읽으면 읽을수록 그 속에는 일반 상식적인 것밖에 없어요. 생명이 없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요, 이 여호사밧 왕이 이제 군사력도 준비하고 어, 산당들과 목상들도 다 제거를 했어요. 이런 거는 뭐죠? 부차적인 겁니다. 본인이 딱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 보니까 칠 절에 보시면 그가 왕위에 있은 지 삼 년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삼 년에. 그러니까 삼 년 동안 본인이 왕으로서 이런저런 일을 다 해봤어요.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보고 해보니까 아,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한 거구나 라는 것을 여호사, 여호사밧이 깨닫게 됩니다. 말씀 교육을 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그래서 여기 칠 절 보시면요. 칠 절 보시면은 그가 왕위에 있은 지 삼 년에 그의 방백들 이렇게 나옵니다. 그의 방백들. 어, 그래서 삼 년째 여호사밧이 깨달은 것은 이제 말씀 교육을 행하기로. 그래서 칠 절에 보시면은 이제 방백들이 있는데 어, 다섯 명의 방, 방백은 뭐죠? 방백은 어, 가버너, 그 지역의 지도자들을 얘기를 하죠. 지도자들과 함께 그 다음에 아홉 명의 팔 절에 보면은 레위 사람들.
그, 그 사람들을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어, 두 명의 제사장과 함께 전체 이스라엘 전체를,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구 절에 보면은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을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치는. 여호사밧이 이십오 년간 재위 기간을 가졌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에 그가 행한 건 뭐죠? 이제 삼 년째부터 자기부터 깨달은 거예요. 아, 말씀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그가 행한 것은 가버너들, 즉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은 말씀에 아주 그 훌륭한 사람들이죠. 그게 두 명의 제사장과 함께 보내니까 이 말씀대로 사는 것까지 가르치는, 그래서 총체적인 그냥 말씀을 머리로만 가르친 게 아니라 그는 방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는 이스라엘 전체 백성들의 삶에 아, 우리는 어, 국가를 위해서 이런 개념을, 또 우리가 왜 세금을 내야 되는지, 우리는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게 다 방백들은 말씀에 기초한 생활교육, 레위 사람들은 말씀의 본질, 제사장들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말씀의 그 실천, 이런 부분을 총체적으로 교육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주일 뭐 말씀을 이제 한번 듣고 그것이 아닙니다. 집에서 부모님이 말씀을 깨닫고 살고 말씀에 헌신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생활 속에서 가르치고, 그래서 유다 전 성읍에 그렇게 모든 영역의 말씀을 교육을 행한 이 결과 여호사밧은요 이십오 년 동안 어떤 일정 상황 속에는 부족함이 있었는데 다시 말씀으로 돌아온 게 나옵니다. 그가 일 차 개혁을 행하고 이 차 개혁을 행하는 그 속에는 모든 게 말씀이 근간이 되었고 핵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제 십 절부터 나오는 이 강력한 국력 있잖아요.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이것은 다 어디서 나왔을까요? 이 말씀에 기초한 총체적인 교육에서 나왔습니다. 저는 한 가지 기억, 정말 정말 한 가지 참 결단을 합니다. 에스라, 에스라 학사 에스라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스룹바벨 성전도 지었어요. 근데 이제 외적인 성전의 의미는 넘어섰죠. 그래서 초라한 건물을 지었지만 이제 내적인 성전을 짓기로 에스라가 결단합니다. 그게 뭐죠? 말씀을 가르치고 준행하기로 결단을 하죠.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이제 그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 어떤 암흑기를 가져요. 그런데 그 세상 속에서의 어떤 암흑이지만 말씀의 뿌리를 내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스도가 딱 왔을 때 세례요한이 딱 등장하고 말씀에 의한 깨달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백 년이 가든 이백 년이 가든 여러분 우리 자녀 속에 말씀의 씨앗을 뿌려놓으면은 자녀들은 그 말씀에서 평생을 바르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말씀과 관련된 오늘 적용을요, 어, 꼭 이걸 한번 여러분, 뭐 제가 수백 번 얘기한 겁니다. 말씀과 관련된 다섯 가지 생활은 뭐죠? 첫째는 듣는 겁니다. 주의 그 케리그마, 그 선포의 말씀을 우리 가슴 속에 들어야 돼요. 그 케리그마의 대표적인 게 뭐죠? 매주일 설교입니다. 목회자는 이 설교를 위해서 저희 두 목회자가 몇 달 전부터 같이 주제를 준비하고 본문을 준비하고 묵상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주일 메시지는요, 케리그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좀 도전하는 것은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일 설교 제목은 뭔가? Overcoming, 넘어서라는 제목을 제가 설교로 나눴어요. 우리의 삶에 그 안디옥 교회처럼 넘어가야 될 영역이 뭐가 있는지, 그 길을 뭐죠? 어떻게 하면 되죠? 안디옥 사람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저 사람 보면서 저 사람들은 크리스찬이다라고 처음으로 크리스찬이라고 이름 불림받은 그, 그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비결은요, 넘어서는 비결은요, 내가 그리스도 의지하는 거예요. 십자가 의지하고, 십자가 의지해 보세요. 엄마들이 십자가 의지해 보세요. 오늘 가정이 달라집니다. 가정이 넘어, 넘어가게 돼요. 그동안 매일 소리 지르고 아니면 뭐 힘들었고 그런 상황에 십자가 의지해 보세요. 엄마가, 아빠가. 그런 부부싸움 안 하게 돼요. 엄마 아빠가 십자가 의지하면 자녀를 향해서 소리 안 지르게 돼요. 대신 기도하게 되고 십자가의 그 인자와 공의가 함께 가기 때문에 자녀를 스포일시키지도 않고 자녀를 그냥 어렵게 만들지도 않고 십자가의 은혜로 다가가게 됩니다. 그래서 주와 함께가 제일 중요해요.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크리스찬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게 진짜 넘어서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비씨라 그러잖아요. Before Christ, Anno Domini. 비씨와 에이디로 나눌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크라이스트, 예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설교 제목 기억하시고, 이게 매주일 설교를 한 일주일 동안 묵상하시고 적용하시면요, 우리는 넘어서게 됩니다. Overcoming 하게 됩니다. 두 번째 말씀과 관련된 생활은요, 읽는 것. 이건 뭐죠? 통독이에요. 통독을 왜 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전체적으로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통독 안 하면 이단이 될 가능성이 크더라고요. 극단이 되거나. 왜냐하면 자기가 읽고 싶은 것만 읽게 돼요. 통독하면 하나님의 전체적인 말씀을 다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일월 달 되면은 다시 일독을 시작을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삼독을 하시든지 꼭 일독반이나 삼독반에 들어오셔가지고 매일 그 본문을 따라 읽으시면은 말씀 우리를 전반적으로 균형 잡히게 인도해 줍니다. 듣고 읽고 세 번째가 공부하기로. 학사 에스라가 말씀을 가르쳐, 어, 가르치기로. 이게 뭐죠? 공부시키기로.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성경 공부를 깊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수요 공부를 여러분들, 저도 좀, 좀 미안하더라고요. 삼 일 지나고 수요일 되면 성도님들 좀 이렇게 피곤하지 않겠어요? 근데 육신이 쉬면 육신만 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요 성경 공부를 한 이유가 삼 일째 한 시간을 말씀을 깊게 보는 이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평생 하시면은 우리는 말씀으로 인도받습니다. 듣고 읽고 공부하고 그 다음에 뭐죠? 암송. 암송은요, 가슴에 새기는 거. 그래서 답관체 시편의 백십구 편 같은 경우는 다 알파벳으로 돼 있잖아요. 그런 이게 다 뭐죠? 외웠다는 거예요. 백칠십육 절, 백육십팔 절을 다 외운다는 건 뭐죠? 그만큼 가슴에 새겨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암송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 치매 안 걸립니다. 그래서 일 대일을 할 때 꼭 스물두 구절 암송하는데 일 대일 안 하신 분들은 같이 한번 해보세요. 이제 광고가 나가면, 십이월 달에 광고가 나가면. 그렇게 해서, 어, 스물두 구절을 평생 암송하시면은 여러분 말씀이 나를 인도합니다. 듣고 읽고 공부하고 암송하고 마지막이 뭐죠? 이것은 큐티라 그러는데 콰이어트 타임을 넘어서 퀄리티 타임. 묵상은요, 오늘 우리가 같이 지금 관찰했잖아요. 그 다음에 제가 이 본문에 대한 어떤 분석과 해석을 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되죠? 묵상하셔야 돼요. 아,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내가 평생 말씀을 내가 붙잡아야 되겠구나. 내가 큐티해야 되겠구나. 매일 성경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저도 오늘 이걸 묵상하고 실천하는 것으로 말씀을 좀 진지하게 봐야 되겠다 하면서, 아, 이 자녀들에게 제가 연말 선물을 뭐 줄까 지금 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매일 성경 있잖아요. 제가 매일 성경은 육 년 단위로 바뀌는데 매일 성경을 올 연말에는 좀 일 년치를 좀 구독을 제가 선물로 줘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선물을 받아서 일 년 그거를 하니까 그 다음부터 이천오 년부터 지금 십오 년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말씀이 붙잡아주는 것을 개인적으로 깨닫습니다. 자, 그래서 묵상을 제대로 하면요, 그날의 묵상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듣고 읽고 공부하고 암송하고 묵상, 이거를 제가 오늘 키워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눕니다. 바로 이겁니다. 말씀을 붙잡을 때 지난주 설교, 통독, 깊은 공부, 암송을 하는데 이 네 가지를 하실 때 다 뭘 해야 돼요? 묵상을 해야 돼요. 묵상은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내가 깨달음으로. 그래서 이 말씀 안 받으면 내가 좀 요즘 좀 이렇게 몸이 좀 약해져 가지고 뭘 좀 먹어야 되는데 어, 잘못, 잘 못 먹으면 좀 막 몸도 떨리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 아내가 요즘 잘해줘요.
근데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퀄리티 있는 음식을 먹는 게 그게 뭐죠? 묵상이에요. 내가 깨달은. 그 묵상을 네 가지를 할 때 다 하면 뭐죠? 이 손가락 요거 네, 네 번째 다 엄지손가락 떠, 없으면요, 말씀이 떨어져 버려요. 여러분들이 평생 교회 다니면서 말씀 봐도 묵상의 이 개념이 없으면 다 떨어져 버립니다. 근데 묵상하면요, 말씀을 꽉 붙잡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그림이 오늘의 키워드 생각하시면서 내 자녀들이 이 그림대로 평생 살면은 저는 부모로서 책임 다 했다고 믿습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요. 아름답고 생명샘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